세상의 두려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겨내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두려움을 경험합니다. 두려움을 경험하지 않고 가는 분들은 없을 것 같습니다. 한 번쯤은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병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을 것이고, 또 어떤 사람은 사람과의 관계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을 것이고, 또 어떤 사람들은 물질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을 것이고, 또 어떤 사람들은 사람의 평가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두려움은 단순히 두려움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결국 이 두려움은 사람을 불안하게 하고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넘어 몸과 마음을 지치게 합니다. 여러분, 어디 이 두려움이 세상의 사람들에게만 적용이 되겠습니까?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 믿는 자들도 두려움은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두려움, 죄를 짓고 난 이후에 하나님의 인식에 대한 두려움, 신앙의 실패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영적인 상황에 대한 두려움 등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저 역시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한 번은 대학원 수업을 마치고 집으로 내려오는 길에 익산에서 지인의 가정에 장례가 났다는 부고 소식을 받았습니다. 당시의 시간이 오후 열한 시, 저녁 열한 시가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광주를 갔다가 가기 그래서 내려가는 길에 들렸다 가자라는 마음으로 마음을 먹고 익산으로 차의 방향을 바꾸었습니다. 부고 소식의 문자를 보고 내비게이션에 장례식장을 맞추고 열심히 장례식장으로 달려갔습니다. 거짐 도착을 할 때쯤이 되자 이 차가 계속해서 어두운 곳으로 가기 시작했습니다. 어딘가도 모르는 계속 산속으로 간 것 같았습니다. 밖은 너무나 어둡고 가로등은 많지 않으니 힘들었습니다. 마음 가운데 장례식장이 산속에 있는가 보다 하고 그때까지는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분명 다 도착했다라고 했는데 장례식장에 도착을 해보니 차가 한 대도 없었습니다. 불도 켜져 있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때부터 제 신경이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언가 음습한 기운이 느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순간 뭔가가 잘못되었다 싶어서 급히 부고 문자를 살펴봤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내비게이션에 장소를 맞춘 곳이 장례식장이 아니라 바로 장지였던 화장터에 맞추고 왔습니다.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저녁 열한 시 삼십 분이 넘어가는 그 시점에 저 혼자 화장터에 있는 차 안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신경 반응이 나타나겠습니까? 정말로 머리가 쭈삐 서는 것 같았고요. 온몸의 신경은요, 초민감 상태가 됐습니다. 무언가 바람에 머리카락이 날려도 그것은 무엇인가가 있다라고 생각할 만큼의 그 초절정, 초감각의 신경이 살아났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제 안에 두려움이 몰려오기에 그 순간에 몸이 반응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목사인 저도 그 순간에 두려움이 몰려왔습니다. 영적인 부분이라 생각할 수 있겠지만 마치 초등학교 시절 때에 담력 훈련을 했던 경험을 혼자 있는 듯한 경험을 했습니다. 진짜 무섭긴 하였습니다. 지나고 나서 보니 참 섬뜩하였지만 한편으로는 스스로 민망하기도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두려움은 누구에게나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다윗에게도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시편 삼십구 편, 삼십사 편 사 절 말씀에 보니 내가 여호와께 간구함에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라고 말을 합니다. 모든 두려움에서 건지셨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삼십사 편의 배경은요, 시편의 제목에서도 나와 있습니다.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라고 밝힙니다. 시편 제목에는 이 아비멜렉이라고 나오는데 실제 등장인물은 사무엘서를 보게 되면 아기스라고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러니까 아비멜렉은 블레셋 왕들의 칭호, 왕호를 부르는데 사용된 이름이 아비멜렉이고 실제 그 왕의 이름은 아기스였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시편 삼십사 편 그 제목의 배경이 어떻게 되냐면요, 사무엘상 십칠 장에서 다윗이 누구를 이깁니까? 골리앗을 이기게 됩니다. 그리고 개선하여 돌아오는데 그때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합니다. 뭐라고 노래합니까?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히도다 라고 하면서 노래를 하였다라는 겁니다. 그 순간 사울은 그 말에 불쾌하여서 그날 이후로 누구를 죽이고자 하였습니까? 다윗을 죽이고자 하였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도피하였지만 갈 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간 곳이 어디였습니까? 적국인 블레셋 땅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나아갑니다. 아기스 왕 앞에 섰던 다윗은 많은 신하들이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골리앗을 죽였기 때문에 그 다윗을 못 알아볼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순간 다윗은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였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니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이 이 말을 그의 마음에 두고 가드왕 아기스를 심히 두려워하여 라고 말을 합니다.
다윗에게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살고 싶어서 사울을 피해 블레셋 땅으로 왔는데 여기서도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아니, 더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다윗은 그들이 보는 앞에서 어떻게 행동하였습니까? 미친 척을 했습니다. 뜬금없이 대문짝에 뜬금없이 그림을 그리고 침을 흘리면서 이상한 행동을 하였습니다. 그때 아기스 왕이 말하는 것은 왜 미치광이를 데리고 왔냐라고 말하면서 이 다윗을 풀어줍니다. 보내줍니다. 죽을 위기에서 살아난 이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한 시가 바로 오늘 말씀인 시편 삼십사 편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자기는 살려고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였습니다. 심지어는 자기가 살려고 미친 척까지 하였다라는 겁니다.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하여서 발버둥 쳤지만 결국 살아서 나와보니 이 다윗이 느끼고 이 다윗이 고백하는 것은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방법으로 살아난 것이 아니라 누가 하셨다라는 것을 깨달았습니까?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것을 깨닫고 그것에 감사하여서 고백하고 찬양하고 기도했던 시가 바로 이 삼십사 편의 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말하는 것이 오늘 말씀 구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부족함이 없도다 라고 말합니다. 뭐라고 말했다고요? 여호와를 경외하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할 때 이 경외함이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고 하나님께서 부족함이 없게 채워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지금 다윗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몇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을 경외함은 두려움을 이겨낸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경외라는 것은요, 두려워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두려워하다라는 것은요, 어떤 심리적 압박이나 공포감에서 나타나는 그 두려움이 아니라 신비적인 부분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두려워하는 것이며 그 신비적인 두려움 앞에 자신의 삶을 윤리적이고 도덕적으로 지켜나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세상의 두려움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두려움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완전히 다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보세요. 세상의 두려움은요, 불안과 위축이 있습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반응합니다. 어떤 상황일 때는 위험을 회피하려고 합니다. 마음이 산산으로 흩어져 버린다라는 거예요. 그게 세상의 두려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려움은요, 세상의 두려움과는 반대가 된다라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두려움이 어떻게 됐다고요? 불안과 위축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반대는 신뢰와 평안을 낳는다라는 겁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반응했다라는 이 세상의 두려움은 그렇게 반응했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두려움은요, 하나님 중심으로 반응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려고 합니다. 마음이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된다라는 겁니다. 종합해보면 세상의 두려움은 나를 무너지게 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려움은 나를 다시 일으킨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다윗은 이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지금 하나님을 경외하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도 온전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믿음으로 골리앗은 이겼지만 결국 죽음 앞에서는 연약한 자였다라는 겁니다. 죽을 뻔한 위기에서 살아났다라는 겁니다. 그런 다윗이 고백하는, 고백합니다. 다윗이 찬양을 합니다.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으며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명령이 아닙니다. 다윗이 직접 체험하였고 다윗의 인생의 삶에서 나타난 삶의 고백이었습니다. 이 다윗의 고백은 오늘 우리에게도 적용이 됩니다. 여러분, 세상살이가 참으로 힘드시죠? 신앙생활 하기가 정말로 힘드시죠? 교회에서 사역하기, 교회 다니면서 사역하기가 힘드시죠? 이런 우리들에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여호와를 경외하라라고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사람들은 두려움이, 두려움으로 인해서 이 두려움을 잊고자 술을 찾습니다. 그리고 담배를 핍니다. 그 외에 여러 가지 것을 찾고 그것을 의지하면서 살아갑니다. 세상의 사람은 세상의 사람으로 놔두고 오늘 우리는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경외함으로 두려움을 이겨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적어도 한 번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믿고 맡겨봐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무엇이 두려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외면하십니까? 그러지 마시고 이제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힘과 능력이 있고 필요한 것을 채우십니다. 다시 구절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후반절의 말씀입니다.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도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나아가면요, 부족함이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경외함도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다윗이 경외하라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기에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에 나오는 이 다윗의 고백을 보시기 바랍니다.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다윗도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누가 함께하기에? 하나님이 함께하시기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안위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될 수 있는 믿음은요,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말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나와 함께 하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기에 그 어떤 부족함도 느끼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다윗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주님을 경외함으로 나아가니 그의 인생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서두에서 시편 삼십사 편의 배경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다윗은 가드왕 아기스 앞에서 미친 척을 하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미친 척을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다윗이 아닙니까? 미친 척을 한다고 해서 그 사람 다윗이 어떤 사울이 됩니까? 요나단이 됩니까? 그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미친 척을 해도 그 사람은 누구다라는 겁니까? 다윗이다라는 겁니다. 얼마 전까지 골리앗을 이긴 원수였다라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라고 한다면 아기스 왕은 그 다윗을 어떻게 해야 하는 게 맞겠습니까? 당연히 목을 잘라버려서 죽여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확실하게 본때를 보여줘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설사 다윗이 진짜 미쳤다라고 할지라도 가드 왕이 골리앗을 죽인 다윗을 아주 처절하게 죽였습니다라고 말하면 가드왕 아기스의 위상이 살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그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가드왕 아기스의 마음에 긍휼의 마음을 주셨습니다. 죽이지 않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가드 왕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니 그 순간 다윗을 내보내 다윗의 목숨을 살려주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부족함이 없는 삶입니다. 비록 우리는 우리의 마음대로 행하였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반드시 은혜를 주시며 평안하게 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지키십니다. 우리는 결코 작아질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채워짐이 있으면 당당하게 살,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치 예전에 동전을 넣는 공중전화로 전화할 때 내 손에 동전에 여유가 있으면 누군가가 또 동전을 전해줘서 동전에 정말 여유가 있으면 그 공중전화로 전화할 때 어떻게 전화합니까? 아주 당당하게 전화하지 않습니까? 말도 정말 느리게 하면서 여보세요 하면서, 어? 그런데 동전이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이 부족하면 어떻게 됩니까? 야야, 나 동전 없어, 빨리 말하고 끊을게 하면서 야, 지금 당장 어디로 와? 찰칵하고 끊어버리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는요, 채워짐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필요한 것을 가장 풍족한 것으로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영광 가운데 그 모든 것을 풍성하게 모든 쓸 것을 채우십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을 채워주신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잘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그것에 맞게 다 채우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걸어온 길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태어나서부터 지금 여러분들이 있기까지, 지금 이 자리까지 있기까지의 그 과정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을 채워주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갖고 싶은 것을 채워주셨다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있어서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하나님께서 채워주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 집은요, 대단한 유교 집안이었습니다. 일 년에 제사만 하더라도 정말 많았습니다. 심지어는 여러분, 정월 대보름도 제사를 지낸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 정월 대보름? 모르죠. 정월 대보름에도 나무를 만들어가지고 제를 올렸던 집이 저희 집이었습니다. 그러니 제사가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교회 다니기 시작한 뒤부터 하나님께서 저에게 필요한 것들, 필요한 분들을 붙여주셨다라는 거예요. 어렸을 때 교회 다닐 때는 교회를 다닐 수 있도록 모교회 목사님들과 그 많은 성도님들이 있었습니다. 언젠가 설교 때 저희 아버지가 다른 주님을 정말 좋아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 주님을 이렇게 드시면은요, 아주 그냥 좀 세상 말로 말하면은 참 입에 담기도 어렵게 아버지가 말이 거치셨습니다. 그러니까 집에서는 온갖 쌍소리가 다 나오겠죠. 그런 많은 사람들에게 있어서 저희, 저는 늘 미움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었던 그 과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교회를 다니고 나서 그 성도님들이 그 모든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저희 아버지를 막 설득시켜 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신학교에 갈 수 있도록 그분들이 도와주셨다라는 거예요. 결혼할 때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저희 집의 상황을 아셨는지 지금의 아내를 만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저희 아내는요, 해남에서 목회하시는 목사님의 딸이었습니다. 그러니 지금도 장인어른 장모님께서 얼마나 저를 위해서, 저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드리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부족함이 없도록 채우시는 것을요, 지금도 느끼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가 하면 마지막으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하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를 올바로, 올바로 세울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며 무엇이 진짜 중요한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 건지를 분명하게 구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방향을 잃고 갈 길을 몰라 방황할 때 그 길을 찾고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경외함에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잠언 일 장 칠 절 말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뭐의 근본이다라고요? 지식의 근본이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모든 시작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시작이 될 때에 비로소 퍼즐이 맞추어지는 것처럼 모든 부분이 맞추어질 수 있습니다. 다른 것은 다른 것을 먼저 하더라도 무엇인가 단서를 풀면서 모든 일을 헤쳐갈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함에 있어서는요, 그 어떤 것도 어떤 것과도 양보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잘 될 때 일의 선택도 또 진로의 선택도 사람과의 관계도 그리고 미래의 방향성도 여호와를 경외할 때 그 모든 것이 다 맞춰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내가 진짜 살다가 힘들고 어렵고 뭔가 풀리지 않고 뭔가 사람과의 관계 가운데 힘들고 어렵다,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다고요? 하나님을 경외한다, 경외해야 하는 것이 먼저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라야 그것에 이어서 누구와의 관계도 올바르겠습니까? 사람과의 관계도 올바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즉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모든 일을 시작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근본이라는 것은 출발점, 뿌리, 기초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근본을 알고 나아갈 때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혹여 신앙생활 하다가 혹은 사역을 하다가 혹은 교회 일에 헌신하다가 힘들고 지치고 무엇인가 풀리지 않아 답답함과 속상하기, 속상함이 있는 분이 계십니까? 내 마음과 내 뜻대로 안 되어 속앓이를 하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그렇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아무리 답답하고 아무리 속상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나아간다면 이 답답함은 평안함으로 바뀌게 되고 그 속상함은 위로와 격려로 바뀌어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힘에 겨워 지쳐 쓰러질지라도 한 가지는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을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세상의 두려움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승부를 걸어 부족함이 없는 삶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의 산성 되시고 나의 반석 되시고 나의 요새가 되십니다. 그것으로 우리를 붙들고 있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는 평안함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모든 것에 승부를 거는 우리 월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삶의 올바른 방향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의 인생은 부족함이 없고 말씀대로 필요한 것을 채움받는 역사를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